지하철 타면 되겠네. 우리 아는.
그거는 보나지가 있거든.
안 오나? 누가 얘? 아, 어디 갔나 봐요. 수정하면 얘기하겠어.
네. 감사합니다.
아까 왔더라는데. 내 나오.
네, 고맙습니다.
예, 또 이건 또 드시러 오후에 많이 오시니까. 자기 팬이라고. 네. 젊은 아들. 저분이 묵기도 잘 사줬다. 얘기도 잘해줬고, 진짜. 오후에 팔고 나면 이제.
나오면 어때?
밥 두 개에.
예.
양 작게.
예.
양작게. 내가 뭐 한 그래도 한 60만 정도 이래.
20만 원 큰가 이거?
막지 뭐. 그러니까.
예. 윤옥지. 하고 또 제주도 여자 하나가 또 먹방 여자 술 좋아하대. 와, 잘 먹어요. 혼술 해갖고.
나는 먹고 하려면 그 정도 먹으라 보면.
아니, 완전 술에 완전 그거더만 여자가 따라가. 어서 와요.
이모 싫은가 봐.
예, 옆에.
예, 손 좋아해 하시려.
예.
하나 대충 좀 더 달라 그래, 소스를.
그랬어.
국물 더 드려요. 세 분 다.
저는 아무것도
한 분은 선지 많이 했지만 했지?
네. 다섯이 조금만.
조금만.
얼마 아닙니다.
된장하고.
응.
아침부터 시장 가야 되냐?
네.
알았어.
저녁에 한다고. 와서
된장 한 또 목숨 걸게.
까시하지
응? 우리 깔치.
혼자서 그래.
저는 아무것도 없이 선지만 달렸습니다.
예, 야.
야채 조금 주셔도 되고.
예.
이렇게 놨어. 계속 구워 먹으라는데 너무 이렇게 오래서 너무 또 짬 먹어.
감사합니다.
어머, 나 국물 좀.
너무 뭐. 오늘만 일하면 다 끝난 거야?
도도 불나지가 있거든.
응.
행사의 날이네.
그러니까. 힘들어 다 왔다 했겠지.
지금 그 응가가 있거든. 응가가 있고.
그리고 그래서 연락 없지?
내 생각에는 중앙선 간다고 그만 노래 불렀는데.
고추장 2개 더 주이소.
언니 있다.
에?
언니 옆에.
근데 뭐
될 수 있으면 우리가 조심을 하지. 키워도 아직 쓸 데가 많아요, 우리. 내 혼자 벌어 먹고 사니까. 애들은 커도. 신랑이 너무 잘 나가고.
전랑선은 그래야 돼.
예.
응.
월급쟁이도 불안해, 불안해.
아야.
예. 그래도, 예.
돈 있어도 그리고 국사가를 못 사먹는데.
예, 예. 송도 사거든요. 우리 사고가.
내 쓰고
장사도 이제 매일 있으니까.
예. 부모 연세가 많아갖고 부모 계시다 보니.
세 살하고 온다.
그럼 가다가 했는데 아무리 뭐.
내 신랑 좋은데.
우리 아는 그 해서 보냈더만은 돈 주고 나오더만 또. 예. 다 익었나 모르겠다. 다 팔려갖고. 잡수고 고기 더 익어 드릴게.
너무 진짜.
지하철 타면 되겠네. 그러면 시원하고. 이럭저럭 하다 보면 여름 다 가고 뭐 지금 오늘 벌써 5일이가 6일이.